뉴스 초대석. 워싱턴주 한인의 날 축제재단이 제11회 워싱턴주 한인의 날 행사 최종 보고회를 갖습니다. 대회장인 김순아 대회장 뉴스에 초대하겠습니다. 김순아 대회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이 행사를 잘 끝내셨는데요. 지난 1월 13일이죠. 그런데 두 달이 넘어서 지금 보고회를 열게 되는데 왜 보고회를 여십니까?
아, 네. 네. 그동안 많은 분들이 기부금 약정을 해주시고 계속 이제 기부금을 걷어왔죠. 그런데 경우에 따라서는 여러 단계의 절차를 거쳐서 시간이 걸려서 그 기부금을 회수해야 하는, 아니, 받아들여야 하는 그런 기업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마지막으로 쓴 경비까지 인보이스 처리까지 하고 마무리 짓는 데는 시간이 좀 걸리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번에 이제 보고회는 제일 중요한 일이 마지막 수입 지출에 대한 결산 보고를 하게 되는 행사죠.
네, 그런 결산 보고 그냥 명명백백하게 밝히는 거 아주 중요한 것 같아요.
무엇보다도. 네, 그럼요.
네.
재무감사를 거쳐서 검증된 정말 많은 분들이 기부한 공금에 대해서 일전 한 푼도 틀림이 없는 투명한 회계 보고가 있게 됩니다.
네. 그것만 하는 건 아니겠죠? 다른 것도 하겠죠?
그럼요. <laughs> 그동안 수고해 주신 많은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 그 자리를 빌려서 감사의 말씀도 하게 되고요.
또 뭐도 해요? 네.
그리고 또 큰 탈 없이 무사하게 행사를 마무리하게 된 것에 대한 자축의 의미를 자리가 되기도 할 것이고, 또 지난 행사에 대한 평가회, 가장 중요한 일 중에 하나겠죠.
네.
라는 자체 평가회, 그리고 또 앞으로 한인의 날 축제 행사의 개선점 혹은 나아갈 방향 등에 대한 서로의 의견을 교환하고 논의를 하는 자리가 되기도 할 것입니다.
마지막 부분이 제일 중요한 것 같은데요, <laughs> 보니까.
<laughs> 네, 그러겠네요.
네. 네, 예산도 이렇게 도네이션 한 분들한테 정확하게 그 예산 결산 회계 보고하는 건 참 중요하고요.
네.
무엇보다도 이제 그런 자체 평가를 통해서 차기 행사를 위해서 그 앞으로의 발전 방안을 준비하는 거 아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이번 그 행사 최종 보고회 행사 일시 장소 좀 안내해 주세요.
네, 4월 2일 다음 주 월요일입니다. 월요일 저녁 6시 페더럴웨이에 있는 해송식당에서 하게 됩니다.
네, 4월 2일 다음 주 월요일이군요. 저녁 6시 페더럴웨이에 있는 해송식당에서 워싱턴주 한인의 날 최종 보고회가 실시되겠습니다. 어떤 분들이 참석하면 되나요? 아니면 초청 대상이 따로 있나요?
아니요. 초청 대상은 이제 일단은 그 한인의 날 축제재단 이사님들이 계시고요.
네.
그다음에 준비위원들, 그리고 그동안 어떤 형태로든 참여해 주신 모든 분들, 혹은 행사에 중요한 그 피드백을 주시고 싶고 또 혹은 충고를 해주시고 싶은 한인의 날에 관심을 가진 어떤 분도 모두 환영합니다.
네. 그렇군요.
단지 저희 저녁 식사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RSVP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이제 난 한인의 날에서 꼭 할 말이 있다. 이 발전을 위해서 그러는 분들도 가셔도 된다는 그런 말씀이고요. 행사에 관여했던 분들 모두 가시고요. 또 후원해 주신 분들도 모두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한인의 날 행사 결과를 이 대회장으로서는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이번 행사.
아, 예. 저희들은 이제 이런 행사를 끝내고 나면은 항상 좀 아쉽고 그런 부분들이 있죠. 그렇지만 이제 오버롤 전체적으로 그 무탈 없이 끝나게 돼서 참으로 저로서는 그냥 다행이다 하는 가슴을 쓸어내리는 마음인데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무엇보다도 많은 자원봉사자들이 계셔주셨고요. 또 물심양면으로 후원해 주신 많은 후원자들이 계셨고, 그리고 또 제주도에서 1월 13일 날 제주도는 정말 폭설이 내린 날입니다.
네.
정말 그 폭설을 뚫고 온 제주도에서부터 온 마로의 좋은 공연이 있었고, 예, 또 좋은 장소가 있었고 여러 가지의 요소들이 맞춰져서 덕분에 기대 이상의 호응으로 정말 그 탈 없이 잘 끝나게 돼서 너무나도 감사한 행사였죠.
음,
저로서는 감사하기 그지없는 행사였었습니다.
그렇군요. 네.
예, 행사를 하다 보면 예측할 수 없는 여러 가지, 그리고 저희가 컨트롤할 수 없는 변수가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번에는 그런 일도 없이 날씨조차도 좋았고 토요일이라 그 교통도 크게 무리가 없었고 교통편도, 그래서 아무튼 여러 가지로 운도 따라줬고 여러분들의 협조로 너무나 감사한 그런 행사였습니다.
네, 그렇군요. 이 한인의 날이 이제 워싱턴주에서 법으로 제정이 돼서요. 사실은 이 제정의 취지를 본다면 워싱턴주에 우리 한인들이 존재하고 있다. 그리고 우리 한국 문화는 이런 것이다 하는 것을 알려주는 그런 측면. 그러니까 한인들의 행사라기보다는 오히려 한인 아닌 분들한테 우리 한국을 알리고 한인을 알리는 그런 행사가 더 중요하지 않을까. 그런 측면에서는 좀 많이 이번에 외국인들도 많이 오셨는지 모르겠네요.
그럼요. 외국인들도 상당히 많이 오셨어요. 예. 그런 면에서, 그리고 저희가 마케팅도, 행사 홍보도, 한인 사회, 동포 사회만 국한하지 않고, 좀 이렇게 공격적으로 주류 사회에도 마케팅을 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조금, 이렇게 작용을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 미국인들 일반인들도 많이 오셨고 그 다음에 VIP들도 많이 오셨고 해서 그런 면에서는 어떤 그 계기가 된 전환점이 된 행사가 아니었나라고 <laughs> 저기 스스로 평가해 봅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 많은 임원들 수고하셨는데요. 차기 집행부는 언제 구성이 됩니까?
네, 작년의 예를 보면 저희가 7월에 첫 이사회를 열고 그리고 차차 그 준비위원회를 구성을 하고 9월부터 본격적으로 준비 모임에 들어갔었습니다.
네.
그래서 올해도 아마도 그 비슷한 시점에 시작을 하게 되지 않을까 합니다.
근데 언론의 입장에서 보면 조금 일찍 그 차기 집행부가 구성이 되면 준비에 만전을 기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요. 그것도 좀 참고해 <laughs> 보시기 바랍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이번 행사 이제 다음 주 월요일입니다. 4월 2일 월요일 저녁 6시 페더럴웨이 해송식당에서 열리는데요. RSVP 그 사전 참석 통보가 좀 필요하겠죠?
그렇죠. 예, 제가 전화번호를 드리겠습니다. 206-228-3005 혹은 425-503-503-1570 전화를 주시면 혹은 텍스트 메시지를 주셔도 됩니다.
네.
그럼 저희가 준비하는데.
요즘은 다들 뭐 텍스트로 하더라고요. <laughs> 네.
그렇죠. 네.
네.
정말 간단하죠.
요즘 여러분들 뭐 불편할 거 없으니까요. RSVP 해주시는데 아무래도 저녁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RSVP를 해주시고요. 전화는 206-228-3005, 206-228-3005번 또는 425-503-1570, 425-503-1570으로 전화를 직접 주시거나 아니면 텍스트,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참 한 해 그 준비하시느라고 참 오랜 동안 수고하셨는데요. 임원들 모두 감사드리고요. 또 이렇게 주최 측의 그 대회장으로서 한인들에게 또 한 말씀 드리고 끝내죠.
네네. 그죠. 무엇보다도 크고 작은 기부금으로 성원해 주신 많은 분들, 그리고 또 그 자원봉사하시느라고 수고해 주신 수많은 자원봉사분들, 그리고 또 동포사회 모든 단체들, 그리고 또 그 업소들, 그 기업들, 정말 참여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후원과 성원이 있었기에 가능한 그런 행사이고 앞으로도 끊임없는 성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